무대밖에 안 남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멀리서 함께 와주신 팬 여러분들, 그리고 네이버 나우를 통해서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또 많은 팬 여러분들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또 그리고 앞으로 함께 열심히 으쌰하자는 또 응원의 메시지를 멤버들이 직접 이렇게 한마디씩 남겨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우리 샤나 씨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저희 컴백을 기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져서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팬분들 모습만 보기만 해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네, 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도 라필루스 잘 부탁해요.
네.
사랑해요.
자, 우리 하은 양.
네, 일단 히랴보다 더 멋있고 재밌는 컴백곡 그라타타로 돌아왔으니까요. 그라타타 활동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와주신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라필루스가 이제 히라 때보다 좀 더 성장된 모습으로 그라타타 활동할 테니까요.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하고 저희 앞으로도 계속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칸트 씨.
아, 네. 팬분들 재밌었죠? 안 들려요.
하! 오, 오늘 텐션 너무 좋은데.
네, 오늘 팬분들 와주신 팬분들 너무너무 이렇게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그라타타는 좀 더 재밌게 하고 싶고 그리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Yes, 샤시 in the house. 감사합니다.
Yes. 네. 이거 씨요.
오늘은 와주신 팬분들이 너무 감사드리고 라타타를 좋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라타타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씨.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아니, 그라타타 어때요? 아니, 그라타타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라타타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군복 입고 한번 해라. 그라타타 군복 입고 한번 해라.
저도 못 들었어요. <laughs> 너무 좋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좋아요?
네.
한 번 더.
오, 진짜요? 진짜요?
혹시 언제 끝나죠?
저 오늘 안 끝낼 건데요.
아,
<laughs> 장난이고 오늘 이렇게 저희 데뷔 이후로 두 번째 팬 쇼케이스잖아요. 근데 오늘도 생각보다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아직 95일 차라 조금 <laughs> 부족한 점도 조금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 같이 보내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오늘 저희 무대 많이 하고 가니까 여러분들도 눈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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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가시면 좋겠고 우리 그라타타 활동하면서도 더 자주 볼 거니까 우리 또 많이 만나요.
아, 우리 베시양 진짜 굉장히 팬 여러분들 너무 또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우리 마치기 전에 마지막 무대 하기 전에 팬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잘 기억해달라고 우리 단체 사진 촬영 한번 하실 수 있는 시간 잠깐 드려볼까요?
네.
자, 멤버들 좀 가운데로 붙어주시고요. 지금 뭐 사진을 찍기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네이버 나우를 통해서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캡처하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 잠깐 제가 시간 드릴 테니까 우리 오늘 이 95일차에 너무나 예쁘고 너무나 열심히 한 우리 라필루스의 사진 예쁘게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정면부터 포즈 취해봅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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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포즈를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우리 팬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그런 느낌을 마음껏 물씬 담아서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우리 라필루스와 함께 가주시고요. 또 계속 발전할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자, 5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5, 4, 3, 2, 1, Time's up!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제 진짜 저희 오늘 쇼케이스 마지막 곡을 끝으로 인사를 드려야 됩니다. 오늘 라필루스가 준비한 쇼케이스의 마지막 곡은 바로 아주 유명한 노래, 1000만 뷰를 돌파한 그 노래, 히리아를 여러분께 준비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실제 무대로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마음껏 즐겨.